다윈은 인간이 유인원에서 진화했다고 말합니다. 많은 증거들은 이를 뒷받침하고 있고 이에 따라 진화론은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인간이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들은 유인원과 무엇이 달랐기에 한쪽은 세상을 지배하고 다른 쪽은 보호받는 종족이 되었을까요? 유인원과 인간을 갈라지게 만들었던 결정적인 갈림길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이족보행, 음식, 그리고 언어입니다. 먼저 이족보행을 봅시다. 겨우 두 발로 걷는 것이 무슨 큰 차이를 가져왔을까 싶기도 합니다. 원숭이들도 이족보행을 하니까요. 하지만 결정적인 차이는 두 발로 걸으면 더 많은 거리를 더 적은 에너지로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유인원은 이게 힘듭니다. 왜냐하면 이족보행을 할 때 보시면 몸을 지탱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기 때문이죠. 인간은 그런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죠. 나무를 타는 능력은 포기했지만 나무들이 말라 죽어가는 숲에서 다른 숲으로 더 쉽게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. 환경이 변화하고 살던 곳이 황폐해지면 인간은 떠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원숭이는 남아있어야 했죠. 이것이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. 두 번째 갈림길은 음식입니다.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우셨을 겁니다. 일 그램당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사 킬로칼로리, 지방은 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얻는다고 배웁니다. 그러면 같은 양을 먹었을 때 고기를 먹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죠. 물론 사냥이 어렵습니다. 하지만 인간은 이족보행을 하면서 원숭이보다 사냥에 성공할 확률이 더 높아졌습니다. 그 방식은 사냥감이 지쳐 나가 떨어질 때까지 그냥 계속 쫓아가는 겁니다. 사람은 더 적은 열량으로 더 많이 갈 수 있기에 이러한 방식이 가능했습니다. 이렇게 이족보행을 얻어낸 고기를 더 효율적으로 섭취하게 만드는 방법은 요리였습니다. 인간은 유인원보다 더 큰 뇌와 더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덕분에 세상의 지배자가 될 수 있었지만 뇌를 유지하는 비용은 매우 큽니다. 평소 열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뇌가 사용합니다. 다른 동물이 많아야 십 퍼센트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게 비효율적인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뇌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서 열량을 줄여야 합니다. 이족보행을 걷는 것으로 열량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었는데 또 어디서 열량을 줄여야 했을까요? 바로 소화기관입니다. 인간은 불을 사용했고 음식을 익혀 먹은 방식을 도입했습니다. 이렇게 음식을 요리해서 먹으면서 소화기관은 더 적은 열량을 사용해 음식을 소화시킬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유인원과 인간을 가른 두 번째 갈림길입니다. 유인원은 요리를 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인간에 비해 소화기관에 더 많은 열량을 쓰고 뇌에 더 적은 열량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.
마지막 갈림길은 바로 언어입니다. 유인원들은 아무리 많은 집단을 이루더라도 오십 명을 넘어가지 않습니다. 그 이상의 집단을 친밀감만으로 유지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입니다. 물론 유인원도 언어를 사용합니다. 침팬지는 경고나 유대감을 언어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직접적인 언어로 드러내진 못합니다. 인간은 그보다 복잡한 이야기들 할 수 있죠. 어제 걔가 싸가지 없었다, 걔네들이 싸웠다 하는 뒷담화 말입니다. 이 뒷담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이 관계를 통해 인간은 최대 백오십 명과 동시에 유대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침팬지 집단 오십 명과 인간 집단 백오십 명이 경쟁한다면 과연 누가 이길지는 자명한 이치겠죠. 언어의 중요성은 인간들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공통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두드러집니다. 서로 공통점을 찾으면서 인간 집단은 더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. 침팬지 백만 마리가 광화문 광장에 모인다고 생각해봅시다. 그 무질서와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. 하지만 인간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그걸 할 수 있습니다. 그를 위해 함께 백만 명이 힘을 합칠 수도 있죠. 이 모든 것의 근본에 깔려있는 언어, 바로 이 언어가 유인원과 인간을 가른 세 번째 갈림길입니다.